브루클린. 넷째 날 붉은 코. 여기 이게 들어와 있네요. 얼마나 일처리를 잘했나 볼까, 켈리? 딱지 할당량 채운 모양이군. 잘했다. 합법적인 임무 수행이었어. 도둑놈들을 싹 다 잡아가뒀구만. 아주 잘했다. 이대로 잘하면 봉급 인상도 오 생각해주지. 수첩을 꺼내고 주목해라. 주차 티켓 5장이 할당량이야. 차를 3대는 견인해. 주차를 똑바로 하게 시키란 말이야. 쉬운 일이죠, 보스. 업무 처리 우수에 따라 내가 포상을 주겠다. 오늘 내 구역에 손님을 데리고 동네 구경시켜줘. 러시아에서 온 경찰관으로 이고르 덴코라고 한다. 왜 저죠? 왜냐면 넌 신참이고 난 네 놈 싫으니까. 이따위 일에 쓸 시간 없어요. 어차피 오늘 널 졸졸 따라다닐 거야. 네가 무슨 일이 생기면 네 책임이라고. 제기랄이라고 했습니다만 시작 태도가 좋구만. 처신을 똑바로 하도록 해. 그리고 켈리, 이고르 덴코에게 신경 써주자. 오늘까지 그 망할 양육비 $300 준비해놔라. 못하면 또 내쫓아주지. 재무부에서 널 떼어내고 있다고. 제가 처리하겠다고요. 뭐가 언제고 쳐줄 수 있다, 켈리. 이야기는 여기까지. 보호비를 뜯어내, 우리한테 콩고물이 없대요. 보호비 사건으로 문제가 있었대. 오늘 아주 대단한 걸 목격했다. 뭐였습니까, 보스? 지하철에 쥐가 아주 무더기로 있었지. 그 쥐새끼들이 엉켜서 사람 모양을 만들려고 했단 말이야. 그럴지도 모르지. 근데 왜 트렌치코트 안으로 들어가려 했겠나? 뭔가 지하철에 뭔가 문제가 있나? 아니면 농담을 한 건가? 차를 가보죠. <clears throat> 다시 말해줄게. 주차 딱지 5장 그리고 3대라고 괜히차. 감자튀김도 주문해줄까? 뭘 입고 있는 거야? 잘해야지. 이거를 잘 들어요. 경찰복 어떻습니까? 거래를 했소이다.
거래를 했다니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운동복이랑 말이에요? 1달러에 바꿨어. 그걸로 이 운동복을 샀지. 뭐 됐어요. 제 옆에서 바싹 붙어서 길을 잃지 않도록 해요. 전쟁도 일으키지 말고요. 걱정 말라고 동무. 비쇼 부댓. 오케이. 라쇼. 뭘, 나 저기를 몰라서. 러시아어를 몰라서. 얘를 잘 감시해야 될 것 같아. 일단 딱지를 떼고 주차 위반. 쟤 어디 가니? 야, 너 어디 가? 동물들이 많구만 여기는. 자. 아, 나 할당량 제한해서요. 네. 딱지를 마저 뗄게요. 어디 갔어 얘? 얘 어디 갔어? 야, 이거를 어디 갔냐? 아이고, 왜 옆에까지 안 가. 주차 위반이죠? 이게 빨간 거 무조건 지켜야 위반이. 야, 어디 갔었냐? 잠깐만, 이거 일단 딱지 좀 뗄게. 할당량 다 채웠다. 일단 두 개. 두 개를 채웠고, 차량 견인 하나만 더 하면 되죠. 일단 얘한테 말을. 아이고. 그라비시 그레이, 브루클린이요. 오늘은 더 이상 술을 마시면 안 되겠군요. 이제 겨우 9시 아니요? 당신은 뭘 먹어야겠어요. 도넛이나 좀 먹읍시다. 좋소 친구, 아주 좋소. 거기 있으면 제가 찾으러 가죠. 이 형사죠, 이 사람. 루이스가 전할 말이 있다고 하신다. 안으로 들어와. 그래? 갱단에서 마약을 밀수하고 있어. 회색 밴 버드 이코노믹스 차량이요. 그걸 수색하면 우리 모두에게 좋을 거라고 보내만. 전당포 앞에 주차를 할 거란 첩보가 있었어. 그래요? 윗선에 연락을 취해두겠어. 마피아랑 좀 일을 해봅시다. 개꿀.
주차 위반했죠? 견인해야죠. 근거 없는 딱지가? 사장이 단단히 화가 났다고? 알았어, 알았어. 근거 없는 딱지를 괜히 땄네요. 잘 따야겠어. 빨리빨리 데려가십시오. 오케이. 자, 딱지. 아, 이거는 주차 위반이니까 뭐야? 이거. 자, 주차 딱지를 이것도 근데 주차 딱지죠? 이고르가 문워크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 <laughs> 출동하겠다. 아이씨. 잠깐만, 일단 이거 딱지, 아이씨 참. 딱지 떼기다 참 힘드네. 익스파이어 된 거는 또 금방 와가지고 가져가고 말이야. 아, 힘들어 씨. 홈리스다. 이거 무슨 소식 같은 거 없습니까? 소문을 좀 주워 들었는데 흑인들이 일을 벌이는 모양이에요. 뚱뚱한 경찰을 죽였는지 알아보고 다니고 있거든요. 자기들 구역에서 벌어진 사건에 휘말렸으니 좋을 리가 없겠죠? 이탈리아인들 쪽에선 상황을 이용해 먹고 있더라고요. 흑인들 근처에서만 안 붙어서 족을 치고 있으니까. 자리에서 엿듣자니 그렇게 말들을 했어요. 재밌군요. 필요한 거 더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잘 가세요, 경관님. 20달러씩 막 주면은 여기 no parking zone인데 또 세워버렸다. 개꿀. 주차 위반이죠? 응, 됐어, 가자. 여기 주차 구역 아닌데 했죠? 주차 구역 아니죠? 주차 구역이 아니야, 이거. 이거 여기다 댔어야지. 잠깐만. 타이어 점검. 주차 위반, 타이어 위반, 타이어 불법 개조했죠? 저기 있군, 이고르. 그놈의 도넛을 먹으러 가나 본데. 문워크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봐야겠어.
타이어. 자, 일단 문워크로 먼저 갑시다. 문워크에서 무슨 짓을 했는지. 안녕하세요, 노마. 여기서 혹시 술 취한 러시아인을 보지 못하셨나요? 경관님, 두 분 서로 아는 사이예요? 저 사람이 내 고객을 쫓아냈다니까요. 완전 술주정뱅이잖아요. 처음에는 무슨 봅슬레이 경기를 보재서 채널을 바꿔줬죠. 근데 거기서 무슨 합창단을 보더니 알렉산드로프인가 뭔가 하는 거였는데 테이블 위로 올라가서 노래를 하지 뭐예요? 내가 다 부끄럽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로키 신작 영화의 CF가 나왔거든요. 러시아 선수를 보더니 링 위라도 된 것처럼 막 다 때려 부수더라고요. 감독을 하고 제가 책임을 져야 하죠. 변상을 하겠습니다. 서에다 청구서를 보내겠어요. 서해 청구서. 너 거기 있어. 차 수색 끝내자. 어떤 밴인지 알아? 전당포 앞에 주차된 밴? 이건가? 차량 수색. 아, 여기 뭐가 있네. 찾았다. 빙고! 걸렸죠? 이걸 압류할까? 아니면 마피아에게 전해줄까? 마피아에게 간다. 루이에게 갖다 주자. 좀 편해지겠지. 일단 루이한테 갑시다. 갔다가 다시 가자. 그게 좋을 것 같아. 아, 근데 루이네가 너무 멀어가지고. 파킹존. 루이 어딨어? 아담치킨네 가게에서 한번 수차라고. 핫도그를 산다. 아, 나도 핫도그 먹고 싶다. 프랭크의 드러그스토. 아, 엄청 뭐라 그러네. 낙서 신고? 아, 낙서 같은 건 좀 알아서 하세요. 짜증나 죽겠네.
아, 맞아요. 이고르 참 좋은 사람이에요. 어디로 갔죠? 몰라요. 이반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벌써 둘이 좋은 친구가 됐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 동무에게 뭐든 다 말해버렸을 거예요. 그러니 행방을 물으려면 이반이겠죠? 이반? 이반이 어딘데? 여긴가? 하이파이? 두 번째 토커. 아, 낙서신고 뭐 <laughs> 어떻게 하라고. 넌 체포됐다. 자식이 말이야. 빨리 데려가세요. 아니, 이반이 아담스키인가? 아담스키가 이반인가? 아, 이거 좀 잠시만요. 딱지는 다 했죠. 딱지는 다 했고 또 할 일이 뭐냐면 양육비, 피자 가게에 마약을 <laughs> 가져가서 주장. 주류 판매소 이반이 뭔가 알지도 몰라. 또 술 먹으러 갔구만. 이고르가 근무 이탈을 했어요. 근처에 있을 겁니다. 어디에 있죠? 당신이라면 알 텐데. 모릅니다, 정말. 이반씨, 절 열받게 하지 않는 편이 좋을 거예요. 사랑을 찾으러 간다고 했어요. 정말 모릅니다. 옆집에 가서 물어보세요. 그럼 그렇지. 일단 루이스한테 가서 마약을 빨리 털어버리고, 돈을 얻었죠? 옆에 포르노 <laughs> 샵에 갑시다. 이고르, 당신을 찾아서 온 동네를 뒤졌어요. 안녕하신가, 켈리. 어디가 있었어? 경관님, 이거 일이 터졌는데? 내가 어디 있었냐고요? 아니, 당신이... 잠깐만. 커튼 뒤에 나온 발은 누굽니까? 그리고 피는 또 뭐야? 누구 피야? 저게 바로 터진 일이에요. 대체 뭔 망할 짓거리를 했어? 말싸움이 붙었는데 이고르가 저 사람을 너무 세게 밀쳤어요. 진정하시오, 켈리. 내가 바닥을 접시처럼 깨끗이 닦을 테니. 아, 세상에, 제발 저 사람 숨이 아직 붙어있다고 해줘요. 간신히요. 아주 간신히 숨만 붙였지. 내가 저 깜둥이를 인형처럼 갖고 놀았어. 이런 식으로 잘리게 될 줄은 몰랐군. 진정하시오. KGB가 모든 상황을 통제하고 있어. 이고르, 여긴 USA지 USSR이 아니란 말이야. 바람이나 쐬십시다. 충분히 일은 저질렀으니. 켈리, 가서 흑인 여자 놀아야겠군. 망할 흑인 여자. 609번지에 초콜릿빛 가슴이. <laughs> 거기서 기다려 그러면. 아, 그러지 말아요. 내가 방법을 생각할 테니. 뭘 하게. 이골 말처럼 싹 처리하고 싶단 말이죠. 프로기씨, 이게 알려지면 난 끝난 목숨이에요. 믿을 만한 사람이 있으니 부르도록 하죠. 저를 도와주시겠다고요? 저는 돈도 없는데. 저도 가끔 곤란할 때가 생기거든요. 도움을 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프로기씨 뭔가 필요한 게 있으면 말해요. 뭐든지 줘요. 아시겠죠? 아, 이렇게 빚지고 다니면 안 되는데 사실. 빨리 609번지로 가야겠는데? 그죠? 609번지 1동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609번지 1동. 뭐야, 왜 멈췄어? 왜죠? 뭐야, 갑자기. 왜 사람들 줄 서 있냐? 순찰차 들어봤습니다. 1동 마호니. 삐. 경관님 어서오세요. 그것 때문에 온 게 아닙니다. 동료를 찾아왔습니다만 러시아의 뚱뚱한 친구예요. 여기 있어요. 들어오세요. 이고르 거기 있어요? 켈리 동무 어서 함께 합시다. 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겁니까? 매번 사람을 찾게 만들고 말이에요. 진정하시오 친구. 비쇼 호라쇼. 이건 꼭 해봐야겠단 말이요. 어머니 마더 러시아에서는 이런 흑인 여자는 없다고. 여기는 421. 근무가 거의 끝나고 있다. 이고르도 아주 멀쩡히 살아있다. 수고했다. 아, 힘들구만. 이거 주차 딱지다 떼자. 이고르 야볼스키 사건은 근데 아직 특별한 저희가 없네요. 특별한 그게 없어. 600 그러면은 우리 포커나 치러 갈까? 623번지 가서 또 괜히 돌아다니다가 저기 할까봐. 아니, 아주 잠깐 멈췄던 것 뿐이에요. 진정하세요. <laughs> 그냥 고객으로 온 거니까. 아담스키. 오늘 날씨가 어때요, 경관님? 아, FM96으로 맞춰보세요. 날씨가 나올 차례니까. 좋은 아침. 여기 뭐냐, 애들, 마피아들. 깜짝깜짝. 뭐가 딱히 없네요. 좋은 아침. 또 오셨군요. 뭔가 먹자. 버섯 피자인데 20분이 소요됨. 아주 맛있었습니다. 뭐지? 안 움직여, 갑자기. 안 움직여. 아, 이거 버그가 많네. 아, 이상한 버그가 있어. 안 움직여지는 버그가 있어. 그러니까 안 움직여지는 이상한 버그가 있네요. 버그를 조심해야겠어. 이게 사람들이 안 움직이고 멈춰버렸어. 아, 근데 보석을 어디서 찾냐? 신부님한테 한번 가볼까? 체력이 없어서 이런가? 이게 자꾸 멈추지? 아, 이게 안 움직여. 관광 끝이다. 포트원 복귀 바란다. 서로 복귀하겠다. 못 가게 해놓은 건가? 왜 이렇게. 일단 돈은 넉넉하게 준비를 했는데 갱단이랑 사이가 많이 안 좋아졌어요. <laughs> 아무래도 애들을 체포하고 막 이래서 그런 것 같아. 딱지 할당량을 2배로 달성했다. 무효 딱지 중 한 개 신고가 들어왔고 차량을 지연시켰고 문어쿠에서 벌어진 일을 중지했고요. 포르노 가게에서 벌어진 일을 중지했고 급여를 받았습니다.
양육비로 $300를 네, 줬네요.